자, 안녕하세요. 오늘 소개드릴 캐릭은 디아블로 공작소에서 따끈따끈하게 만든 캐릭입니다. 바로 드림딥만 하는 제가 이상하게 우연하게 보게 된 캐릭인데 바로 드림 소서입니다. 많은 분들이 다 드림 소서를 알고 계시더라고요. 근데 저는 이제 팔라딘만 하던 사람이라 가지고 도대체 드림 소서가 뭔가 궁금해 가지고 제작을 하게 되었는데, 초승달과 드림 뚜껑을 이용해서 체라 스킬을 마구마구 난사하는 그런 캐릭인데, 제가 아직까지는 이 소서를 해본 적이 많이 없어가지고 어떻게 플레이하는지 체라 소서 플레이를 잘 모릅니다. <laughs> 그런데 한번 맞춰서 여러분과 함께 여러분들께 한번 보여주고 싶어가지고, 여러분들이라면 좀 더 확실한 사냥을 더 잘 하실 거라고 믿습니다. 일단 스킬과 스탯 소개를 한번 먼저 드릴게요. 일단 스탯은 힘 156 모너크 때문에 이렇게 올려놨고요. 나머지는 다 안 찍고, 이상하게도 생명력을 하나도 찍지 않고 마력에 모든 걸 다 투자를 하게 되었습니다. 마나를 다 투자한 이유는 역시나 체라 때문이겠죠. 그리고 에너지 쉴드, 애쉬를 이용하기 때문에 이제 마나를 다 올려놨습니다. 스킬 트리는 이제 이 Frozen 갑옷이죠. 하나, 그리고 라이트닝, 이것만 먼저 설명드릴게요. Frozen 하나, Warmth 하나, 그리고 라이트닝을 다 하나씩은 먼저 다 찍어주되, 일단 lightning mastery 마스터, 에너지 쉴드 마스터, 그리고 체라 마스터, 라이트닝 마스터, 그리고 telekinesis도 마스터입니다. 이제 telekinesis가 여기 염력의 보호막에 보너스가 적용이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이렇게 시너지라서 이제 올려놨습니다. 그리고 남는 스킬은 모두 다 노바에다가 찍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템 소개를 해드리면, 용병 같은 경우에는 인내, 뱀파이어 이렇게 끼고 있지만 안다 뚜껑을 껴도 됩니다. 상관없고요. 자스 무공 필수죠. 그리고 이제 본체는 당연히 이제 초승달을 워서드로 작업을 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워서드에다가 작업을 했습니다. 힘, 민첩이 낮은 재로 이렇게 작업을 했고요. 초승달에서 봐야 될 건 역시나 락각이죠. 그냥 락각. 락각만 있으면 됩니다. 락각. 그리고 메피장, 꿈, 투구, 꿈 방패. 팔라랑은 다른 점이 트롤 네스트에다 작업을 해야 된다는 점이죠. 그래서 이 두 개, 꿈 투구와 꿈 방패를 껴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이거는 광패 아뮬이겠죠. 광패 아뮬 끼시면 되고, 그리고 특이한 거는 이제 소서 구교복을 업해서 사용을 하게 됩니다. 패캐 때문에 이제 사용을 하게 되는 거고요.
여기 이제 두 쪽 다 패캐링을 꼈고, 스웩 그리고 에테 스캐럽을 꼈습니다. 나머지는 이제 라팅참과 횃불, 애니참, 그리고 이제 저항, 올레참을 끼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맞췄을 때 이제 신용 속도가 110 나오는데 이 7%를 더 올려야 패킷 프레임이 좀 더 올라간다고 하는데, 아직 제가 뭐 소서를 <laughs> 잘 연구를 못 해봐가지고 일단은 이렇게 기본적으로 한번 세팅을 해보았습니다. 패키는 다 뜯어올 건 다 뜯어왔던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사냥 영상을 좀 보여주도록 할 건데, 일단 번개 기술 피해는 463%, 번개 저항 낙각은 40% 맞춰놨게 됐습니다. 한번 사냥을 한번 해보도록 하죠. 아, 이거 뭐가 뭔지 모르겠네요. 근데 하나, 둘, 됐고요. 자, 갑시다. 네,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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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릭. 일단 드림든보다 좋은 점, 아주 편안하고 아주 난리가 난다. 아주, 아주 난리가 납니다. 이거 뭐 제가 그냥 막 하는데도 그냥 엄청 세요. 막 하는데도 세요. <laughs> 막 하는데도 세다라는 건 숙련자가 하면 더 세다라는 뜻이겠죠. 이래서 소서를 하나 봅니다. 이래서 소서를 하나 봐요. 자, 일단은 제가 8인방으로 한번 바꿔볼게요. 용병을 보내놓고, 8인방 맞나? 아까랑은 좀 다른데? 이거 진짜 8인방도 진짜 잘 잡는 게 역시 체라 소서군요. 와, 진짜 놀랍다. 놀라워요. 제가 이게 컨트롤 미스가 많은데도 불구하고 이 정도로 잡는 캐릭 흔치 않은 것 같습니다. 필자분들은 그럼 광패 체라 소서라지 이걸 왜 하나? 라고 생각할 수가 있겠는데, 근데 그림을 좀 더 활용을 잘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약간 컨셉도 잘 맞는 것 같고, static을 써가면서 피 빼놓고 때리고 빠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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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라 쓰면서 라이트닝. 와, 이거는 진짜 뽕맛이 있네요 진짜로. Stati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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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ightning 체라. 이렇게 쓰면 되는 것 같은데. 자, 몹을 좀 모아놓고 static static lightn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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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쓰면 되는 것 같은 기분.
확실히 딜이 진짜 세네요, 소서가. 자, static 해고 다시 테라. Static, 테라. <laughs> 좀 킹받을 수 있는 실력이라서 좀 죄송합니다. Stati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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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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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딩. 컨빅션과 드림 효과 덕분에 잡몹들 처리가 좀 빠른 느낌은 있어요. 넘어갈게요. 근데 이거를 하드코어에서는 도전하기가 조금 무섭더라고요. 소서 자체가 워낙 하드코어에서는 약하다 보니까 제가 느끼기엔 그렇다는 거예요. 제 컨트롤로는. 심장마비사가 좀 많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거니까 너그러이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직도 이 static을 넣고 딜한다가 아직은 익숙하지가 않는 것 같습니다. 근데 시원시원하긴 하네요. 어떤 분들 말로는 라이트나 노멀 같은 경우는 그냥 걸어다니면 죽는다고 하더라고요. 더 멀리 있는 친구들. 그리고 가장 좋은 점은 이동기가 너무 빠르다라는 거. 아, 이 점이 진짜 너무 좋습니다. 너무. 이동기가 최고예요. 짜릿해. 드림들한테 못 느꼈던 그 이동기. 아, 진짜 이 이동기를 너무 갖고 싶긴 하거든요. 아, 이 패캐 이게 난리 나는 것 같습니다. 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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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라. 근데 이게 원래 체인 라이트닝을 쓰고 그 다음에 라이트닝을 쓰는 건지 잘 모르겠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제가 섞어가면서 쓰는데 좀 더 숙련자인 분들에게 좀 맡겨봐야 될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laughs> 숙련자분들이 했더라면 좀 더 완성형의 딜을 좀 꽂아 넣으실 수도 있었을 것 같아요. 확실히 제가 이거 연습을 좀 더 한다면 진짜 재미난 캐릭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유일하게 지금 드림딘만 하고 있는데 드림딘 말고 만약에 다른 캐릭을 한다면 드림소서? 이거를 할 것 같습니다. 맞추는 거는 진짜 힘들겠지만 이렇게 사냥 속도가 좋은데 제가 안 할 이유가 없죠.
아, mana가 부족해. mana가 부족해. 약간 불사조가 없다라는 점, 그건 조금 그렇네요. 야, 이건 어떻게 잡나? 이건 용병이 알아서 잡아줘야 되는데. 화이팅! 화이팅! 용병 화이팅! 용병아 힘내라! 용병아 힘내라! 네, 잡았습니다. 자, 이렇게 해놓고 좀 사냥해볼까요? 아이고, 아이고, 아파. 뭐야, 뭐야. 내 에너지실드 어디 갔어? 에너지실드 어디 갔니? 아이고, 아이고, 뭘로 싸우고 있냐, 지금. 안 돼. 안 돼. 됐습니다. 자, 이제 이렇게 컨트롤이 안 좋은데도 불구하고 8인방을 이렇게 쉽게 돌았다? 진짜 현타가 좀 많이 오긴 합니다. 현타가 좀 많이 오는데 일단 재밌습니다. <laughs> 현타가 진짜 세게 오긴 하네요. 세게 오긴 하는데 일단 만약에 컨트롤이 좀 좋다면 들어가서 static을 쓰고 전자기장을 쓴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체라를 추르륵 추르륵 쏘고 라이트닝을 먼저 쏘고, 그러니까 두 개 난사하는 거 그냥 구도를 가야 되는데 제가 아직까지는 그게 잘 안 돼가지고 이런 사냥 속도를 보여주었습니다. 그 점은 좀 제가 사과를 드리고, 일단 아주 순조롭게 사냥이 된다는 점이 아주 인상 깊고요. 드림 뚜껑과 드림 방패 이 두 개의 이제 30레벨의 홀리쇼크 덕분에 이제 잡몹 처리도 꽤 괜찮다라는 거. 왜냐? 이제 용병이 무공을 착용하고 있기 때문에 12레벨 성고가 있으니까 확실하게 더 쭉쭉 애들이 약해져서 잘 싸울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본체가 들고 있는 이 락각 덕분에도 이 라이트닝 데미지가 쭉쭉 들어가니까, 원래는 제가 알고 있기로는 체라소서 아니면 뭐 광패 체라 뭐 극딜 명굴 뭐 이런 애들 보면은 막 온 사방에다가 다 라이트닝 주어를 다 박더라고요. 그 정도의 락각 확률을 보여주는 초승달. 예, 그리고 이 두 개만 해서 40 락각을 챙겼습니다. 이렇게 재밌는 캐릭이어서 스탠다드나 어디서든지 할 때 한 번씩은 한번 챙겨볼 만한 캐릭이 될 것 같습니다. 조금 제 손가락이 어설펐지만, 그리고 제 어설픈 실력 덕분에 이 캐릭 별로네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좀 더 한 번만 <laughs> 나중에 좀 템들 좀 많이 모으시고 좀 새로운 재미가 뭐가 있을까 고민이 되시면은 한 번쯤 도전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나중에 한 번 더 이 완벽한 손스킬을 보여주면서 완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공작소에서는 또 어떤 캐릭을 들고 올지 기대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체라, 애실, 소서였습니다.